고양이의 기원은 일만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메소포타미아, 즉 이집트 문명의 발상지인 비옥한 나일 삼각주 지대에서 진행되었으며 가장 오래된 집고양이 유적은 키프로스 섬에서 프랑스 고고학자인 장드니빈 박사에 의해 발견된 약 구천오백 년 전의 무덤입니다. 이 유적으로 인해 과거 신석기 시대부터 고양이들은 인간들과 함께 공존하며 살아온 것으로 추정되었고, 농업의 발달과 함께 곡물 저장고가 설치되면서 곡물을 노리는 각종 설치류들이 증가하게 되었으며 자연스레 야생 고양이들이 인간 정착지 근처로 오게 되었습니다. 이 야생 고양이들이 인간 곁에 공존하면서 자연스레 애완동물로 진화하였고, 이는 오천칠백 년 전쯤으로 추정된 많은 이집트 무덤에 고양이 뼈를 정성스레 매장한 흔적으로 보아 고양이에 대한 대우가 각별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고대 이집트는 농업을 하면서 쥐를 잡기 위해 국가 차원에서 고양이를 기르라고 장려하였고, 바스트 여신의 화신으로 추앙받기도 했으며 신의 아들인 파라오를 제외한 누구라도 고양이를 함부로 죽이면 사형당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과학적으로 밝혀진 바에 따른 고양이 가축화 역사를 분석해보면 모든 고양이의 조상은 서아시아와 북아프리카 들고양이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 야생고양이들은 늑대가 조상인 개처럼 인간들의 완벽한 통제권하에 진화한 것이 아니라 스스로 쥐 등을 노리고 인간 거주지 근방으로 오는 것을 인간들이 방치했는데, 이 과정에서 수천 년 동안 대면대면한 관계로 지내다가 자연스럽게 반려동물이 되어버린 케이스입니다.